아시죠? 그렇다면 여기 맨 왼쪽에 있는 악기는 뭘까요? 네? 해금! 와, 너무 똑똑하세요. 이게 아쟁으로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세요. 근데 아쟁은 실제로 이렇게 가야금처럼 옆으로 길어서 활대를 문질러서 내는 악기이고요. 이 옆에 보이는 악기는 해금이라는 악기입니다. 그럼 혹시 이 악기는 아실까요? 네, 피리! 산조? 네? 단소! 네, 단소 피리 두 가지가 나왔는데 아닙니다. 이 악기는 대금이라는 악기예요. 국악 관악기 중에서는 가장 대표적인 악기입니다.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좀 특별한 악기를 또 준비해봤는데요. 혹시 이 악기는 아실지 제가 너무 궁금해요. 혹시 이 악기는 아실까요? 아무도 모르실까요? 네, 이 악기는 굉장히 생소하게 생각하는 악기 중에 하나인데요. 이름은 바로 생황이라는 악기입니다. 네, 생황은 이렇게 생김새를 보자면 이렇게 밑에는 둥근 방 모양으로 되어 있고요. 여기 위에 길게 쭉 뻗어 있는 게 얇은 대나무 간대들이에요. 그래서 이 얇은 대나무 간대들이 이 둥근 박에 꽂혀져 있어서 소리를 내는 국악 관악기 중에 하나인데요. 굉장히 특이한 점이 있습니다. 이 생황은 국악 관악기 중에서 유일하게 여러 음을 동시에 내는 화음을 낼 수 있다는 점 기억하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. 이 생황 소리 아마 들어보신 적 없으실 것 같은데 이 생황 소리는 봉황 소리를 닮았다고도 해요. 네, 예로부터 봉황 소리를 들으면 온갖 행운이 가득하다는 옛말이 있는데요. 여러분들 남은 23년 행운이 가득한 한 해 되시길 바라는 마음으로 다음 곡 이 생황 연주로 한번 드려볼게요. 곡은요, 굉장히 신나는 곡입니다. 해금과 생황이 함께 할 텐데 베사메 무초라는 곡 들려드릴 텐데 굉장히 신나는 곡이에요. 이 곡은 여러분들의 박수 박자가 굉장히 필요합니다. 큰 소리로 해줄 수 있으실까요? 네, <laughs> 감사합니다. 그러면 베사메 무초 들려드리도록 할게요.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